여기 모든 것이 완벽한 한 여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겐 십사 년 동안 감춰온 엄청난 비밀이 있지요. 그런데 어느 날 한 남자를 만나고 난 뒤 자꾸만 과거의 사건들이 떠오르고 그로 인해 엄청난 진실이 밝혀진다는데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충격적인 반전들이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매혹적인 심리 스릴러 럭키스트 걸 얼라이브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와우, 뷰티풀. 이 미모의 커리어 우먼은 누구? 이야, 심지어 돈 많고 잘생긴 약혼자까지? 어머, 이 언니 부족한 게 뭐야, 정말 짜증나. 이런 주인공에게 관심이 몰빵되는 건 당연지사. 하지만 그녀에겐 십사 년 동안 감춰온 엄청난 비밀이 있다는데 과연 십사 년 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고, 딱 봐도 순딩순딩해 보이는 중딩 시절의 주인공 짱남 파리 초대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데요. 어? 그런데 짱남의 집에는 건장한 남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잠시만, 이거 좀 불, 불길한데. 결국 주인공은 밤새 남학생들에게 아주 끔찍한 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와, 뭐 이런 열... 와, 이거 진짜. 그날 이후 혹시 임신이라도 했을까 전전긍긍하며 고통에 시달리던 주인공. 그런데 그놈들에게 당한 것도 모자라 몇 주 후에는 죽을 뻔한 사건이 발생했다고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죠? 아무튼 그 사건 이후 살아남은 소녀로 언론에 노출되며 지나친 관심에 시달리던 주인공은 결국 이름까지 바꾸고 새 삶을 살게 되는데요. 이제 한 달 뒤 결혼까지 골인하며 완벽한 해피엔딩. 그래, 이제 새 출발해야죠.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식당에서 낯익은 중년의 남성을 발견합니다. 오, 알고 보니 주인공의 학창시절 선생님이었군요. 아, 이분 아주 꽃중년이네. 그리고 선생님을 본 그 순간 십사 년 전 반창고를 붙여주던 선생님의 따스한 손길이 떠오르고, 심지어 그 사건이 있던 밤에는 직접 주인공을 재워주며 다독여주기까지. 엄청 자상한 쌤이었나 본데요. 간만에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두 사람. 그런데 헤어지려는 그 순간, 어이쿠, 이게 뭐야? 주인공의 등을 스치는 쌤의 나쁜 손, 그리고 그 나쁜 손에 설레는 주인공. 뭐야, 왜 얼굴 붉히는데? 당신 약혼자가 있는 몸이라고! 그로부터 며칠 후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알고 보니 십사 년 전 그 사건을 다루는 다큐멘터리에 출연을 해달라는 요청이었군요. 이참에 왜곡된 사실들을 해명할 좋은 기회라 생각한 주인공은 큰맘 먹고 출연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촬영 당일 엄숙한 분위기 속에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촬영이 끝나가던 그 순간 피디가 주인공에게 은밀하게 귓속말을 하는데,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주인공 얼굴이 사색이 된 걸까요? 결국 힘든 마음에 급하게 선생님을 찾고, 선생님은 여느 때처럼 자상한 말로 주인공을 위로해줍니다. 어, 어 근데 잠시만, 둘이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야? 어? 왜 이래? 분위기 묘하게 끌지 말라고. 임자 있다고. 허허, 그 임자 있는 분들끼리 왜 이래요 정말. 그때 갑자기 주인공이 선생님에게 뭔가를 고백하는데, 응? 거짓말? 도대체 무슨 거짓말을 했길래 그러지요? 주인공의 깜짝 고백을 듣더니 놀란 선생님, 그리고 비장하게 뭔가를 말하는데, 뭐야? 아, 여기서 끊는 거야? 아니, 십사 년 전 그날 뭘 했길래? 아, 주인공은 또 왜 이렇게 기겁하는데요? 자, 과연 선생님은 무슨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주인공의 말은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일까? 이 책은 출간 즉시 십육 주 연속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올가을 넷플릭스 영화 공개를 앞둔 화제의 소설 럭키스트 걸 얼라이브입니다. 완벽해 보이는 삶을 살던 한 여성의 과거를 파헤쳐나가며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다는데 과연 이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올여름 가장 강력한 스릴러, 출간 즉시 백만 부 이상 판매된 화제 데뷔작 럭키스트 걸 얼라이브였습니다.